유니켐은 제가 1월 달에 1월 18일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아, 이 종목 좋다. 한번 오래 가지고 있을 법하다. 1월 18일이면 언젠가요? 여기죠, 여기. 네, 여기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자, 제가 이 종목을 추천드렸던 이유는 여기에 있는 지지선입니다. 참 칼같이 잘 지키죠? 1, 2, 3, 4, 5개월 동안. 그죠? 5개월 동안 참 칼같이 잘 지키던 지지선을 마지막에는 튕겨 올린 다음에 이제는 이평선을 타기 시작하는 게 여기서부터 보였습니다. 그리고 필연적으로 파동을 그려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놈들이 그냥 계속 올라가지만은 않는다. 요거를 항상 명심하셔야 돼요. 주가는 파동이다. 이거 제 명언입니다. <laughs> 명언입니다. 자, 이제 다시 크게 보면, 자, 여기에서 지지선을 아주 칼같이 튕겨 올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여기서부터는 이평선을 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 언젠가 이거를 추천을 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틈이 안 났죠. <laughs> 근데 틈이 안 나는 그 와중에도 계속 이제 옆으로 흐르기는 했어요. 거래량도 안 나왔고, 그죠? 그러다가 거래량이 한번 빵 나옵니다, 여기서. 그래서 아, 이제는 다음 파동 때 추천을 드리면 되겠다. 여기서 유니켐 1월 18일, 1월 18일에 어느 분이 요청을 하셨어요. 유니켐을 봐달라고. 아, 좋다. 보니까 좋다. 요 앞에도 요런 흐름이 있었는데 요거 추천드려야 되겠다 하고, 제가 종목을 잘라서 올려드리면 그 썸네일을 제가 그 썸네일에 잘 신경을 안 썼거든요. 근데 추천드려야지 하고 썸네일을 하나 만들어서 올려드렸죠. 근데 그 다음에 출렁출렁 여기서 단기 이득을 봤을 수도 있고 뚝 떨어졌지만 여기도 역시나 122평선 지키죠. 그 다음에 여기 122평선 지키죠. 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다. 맞습니다. 올라갈 놈이 올라가는 거다. 맞습니다. 네, 잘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 이제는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거를 보면 되겠죠. 그러고 보니까 오늘 본 거는 다 ABL바이오 중간에 빼고요. 유니온, 유니세트, 유니온, 유니켐 다 코스피 종목이네요. 자, 목표 주가는 지금 주봉입니다. 뭐가 보이시죠? 122평선 1700원. 그런데 오늘 어떻게 됐죠? 1700원 종가에서 끝났죠? 다음 주에 1700원 아래로 뚫고 내려온다 그러면 한 번 더 조정 받겠구나. 그런데 그 조정을 이겨낸다면 여기까지는 간다. 네. 열배 주식님 궁금하신 게 뭘까요? 제가 질문의 요지를 모르겠어요. 음봉 때린 지점을 돌파? 아, 지지선이 아닐까? 지지선을 어디로 보고 계시는 거죠? 1660원? 1660원. 1660원. 지지선이 아닐까? 지지선은요, 아래에서 받쳐주는 거. 요거는 저항선, 위에서. 보시면 지금 요 자리가 중요한 자리 맞습니다. 뭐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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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고 떨어지죠? 네, 저항 맞아요. 저항 맞아요. 제가 아까 여기 122평선 1700원이라고 했죠? 예, 여기 저항입니다. 맞아요. 저항이 여기 그 위에 1600원, 1660원, 예, 1680원, 2000원, 아, 1680원, 1700원 요 사이에 저항 있는 거 맞고요. 아래로는 아까 그 1280원이었나? 거기에 지지선이 있는 거 맞고요. 그렇게 보자니 박스권 움직임이 또 보이기는 하네요. 맞습니다. 네, 보신 게 맞아요. 일봉 다시 볼까요? 1285원이네요. 주봉으로 다시 그리자면 요렇게, 네, 요렇게 위로 저항선, 아래로 지지선이 있는 박스권 흐름이 맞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기서부터는 박스권 흐름을 보인 거고, 여기에서는 그 박스권 흐름을 위에서 놀던 게 깨고 내려온 거고, 네, 깨고 내려온 건데 여기 코로나로 인해서 떨어진 부분은 조금 왜곡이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왜곡이 있었다라고 하고 보여지고, 오늘 종가가 1700원인데 1700원에서 다시 다음 주에 하락을 맞으면서 다시 아래로 내려와 1680원으로 밑으로 내려와 그러면 다시 조정을 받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아이고, 조정을 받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텐데, 22평선 혹은 62평선 안 내려가고 1600원. 1600원까지는 좀 지켜주고, 그리고 다시 상승을 이어가 준다면, 그래서 1700원을 다시 뚫고 올라가 준다면 그러면 좋은 흐름을 보이겠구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잘 보시네요, 10배 주식님. 네, 잘 보셨습니다. 지지선과 저항선을 찾는 노력, 굉장히 좋은 매매를 할 수 있는 지름길이고요. 그 다음에 주가는 파동이다라는 걸 이해하시고 파동을 실제로 한번 그려보세요. 예측되는 모양들을 한번 그려봤을 때, 아, 요 정도 흐름이 나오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하고 시장을 바라보고 내 예측과 맞았을 때 그거에 맞게 대응해서 매매를 하면 되고, 틀렸을 때에는 예측했던 그 결과물을 다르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번에는, 아, 지난번 요렇게 해석했었는데 틀렸지, 요번엔 요렇게 해야 되겠구나, 요렇게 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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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고 닦아지는 겁니다. 유니켐, 예, 여전히 잘 가고 있는 종목이고요. 덕분에 주봉에서 저항선을 봤는데 1700원 요 자리가 저항선이구나, 그 저항선을 뚫어줘야 되겠구나, 네, 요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런데 최근의 움직임을 보면요, 1670원에서부터 1800원 사이, 여기 1750원 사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가격대를 저항대라고 보지 마시고 저항대가 두꺼운 구름대다, 뭐 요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훨씬 매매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넓은 구간을 저항대로 잡으면, 아, 그러면 요쯤에서 언제고 떨어질 수도 있다, 요쯤에서 언제고 지지받고 올라갈 수도 있다, 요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생각되고, 그렇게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유니켐 굉장히 좋아 보이는 종목입니다. 앞으로 기대가 크네요. 네. 또 제가 추천을 드린 종목이 잘 가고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laughs> 네.